당신은 지금 누군가와 동성애가 죄인지 아닌지에 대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때 상대방이 말하길 예수님은 동성애에 대해 말한 적이 없어. 예수님도 동성애에 대해 별 신경을 안 쓰셨다면 네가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지 않니? 이 상황에서 당신이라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날 몇몇 사람들은 기독교가 동성애와 상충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그 어떤 복음서에도 예수님이 동성애에 대해 특별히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부분을 예수님은 사실 동성애를 반대하지 않으셨다고 해석합니다. 이게 사실일까요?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죠. 왜 이것이 사실이 아닌지에 대한 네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결혼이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하는 것이라 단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한 입장을 취하셨죠. 그가 마가복음 십 장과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결혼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설명되어 있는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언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으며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말씀을 청중들에게 상기시키셨죠. 만약 예수님이 결혼은 동성끼리도 가능한 것이라 여기셨다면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결혼이다 라고 명확히 말하고 있는 창세기를 언급하시지는 않았겠죠. 둘째, 예수님이 하셨던 말들은 성경의 나머지 부분과 상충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만이 그가 믿는 바를 반영한다는 생각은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 잘못 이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 스스로도 그렇게 얘기하셨고 심지어 그가 이 땅에 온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려는 것이 아니라 성취하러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혹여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 동안 동성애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나머지 성경에서는 여전히 동성애에 대해 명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셋째, 침묵이 곧 동의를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설사 예수님이 동성애나 결혼에 대한 언급을 일절 안 하셨더라도 그것이 예수님은 동성관계를 인정하셨다는 뜻은 아닙니다. 만약 침묵이 동의를 뜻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이 수간이나 근친상간 역시 용납하셨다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렇게 믿지 않죠. 넷째, 예수님의 상대적인 침묵은 그 당시의 사회의 동의에 대한 예수님의 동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중 첫 백 년은 동성애가 죄로 여겨지던 시대였습니다. 이는 성서 외경과 같은 다른 자료들에서도 확인되는 사실입니다. 모든 공생애 사역 동안 예수님은 성경에 대한 오해들에 맞섰고 또 그것을 바로잡기 위한 일을 하셨습니다. 안식일에 대한 율법들에 대해 그러셨던 것처럼요. 종교적인 율법이 하나님이 뜻하신 바와 상충할 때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 말씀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결혼 생활에 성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는 별 말씀을 하지 않으셨죠. 따라서 예수님의 침묵을 동성애에 대한 지지가 아니라 이미 동성애를 죄로 알고 있었던 당시 분위기에 대한 동의로 이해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위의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예수님은 동성애에 대해 한 번도 말한 적이 없으니 그건 동성애를 인정한다는 거야 라고 말한다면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결혼이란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이에 이루어지는 관계라고 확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을 몸소 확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복음서 외의 나머지 성경 말씀과 절대 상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성경의 다른 부분들과 따로 구분 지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침묵이 곧 동의를 뜻하는 것은 아니죠. 그 누구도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수간에 대해 설명하지 않으셨다고 해서 주님이 수간을 허용한다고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침묵은 그 당시 사회의 동의에 대한 그분의 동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동성관계에 대한 사회적 동의를 지적하실 수도 있었지만 굳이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말할까요? 조세 베컴이었습니다.
If you like this video, let us know below. If you want to make sure you see the next one, hit subscribe. If you'd like to keep these videos free and available to the whole world, chip in below.